네, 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네, 오늘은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이제 건국대 실기대회 3부 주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포카리스웨트 캔 음료와 이제 플라스틱 컵이 제시물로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주제는 조형적 특성을 활용하여 이제 흐름을 표현하라, 이런 이제 주제가 나왔었는데 이제 조건이 있었어요. 네, 조건이 있었는데 화지를 세로로 이용하고 그리고 정면, 윗면, 아랫면을 각 1회 이상 표현해라. 그리고 뭐 캔 음료의 내용물을 표현할 수 있다 등등 이런 조건들이 있었는데 이제 결국 캔과 투명 플라스틱 컵 그리고 캔 음료의 내용물을 이용해서 이제 흐름을 표현해라 뭐 이런 말이었는데 이제 거기에 캔의 정면, 윗면, 아랫면을 꼭 1회 이상 표현해야 되는 뭐 어떻게 보면 나름 까다로운 문제였죠. 네. 그리고 평소에 이제 잘 다루지 않는 이제 세로 그림을 그려야 했던 것도 좀 까다로웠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흐름이라는 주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화제 방향이 좀 세로로 긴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아무튼 그래서 그림을 그려봤는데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현력은 물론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되고, 네, 표현력뿐만 아니라 이제 문제에서 제시한 조건이랑 디자인 조형 원리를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이해내는지, 문제 해석 능력이 제일 중요한 그런 합격이죠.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그림을 진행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 가져온 영상 보시면서 그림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캔 앞부분에 채색하는 부분이 좀 누락이 돼서 중간부터 좀 시청을 하시겠습니다. 앞부분은 딱히 이게 뭐 많은 걸 한 건 아니고요. 이제 금속 느낌을 내기 위해서 하이라이트를 남기고 채색을 한번 해주시고, 색상은 greenish와 그레이를 섞은 색상을 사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너무 차가운 그레이 색상보다는 조금 웜 그레이, 따뜻한 느낌의 웜 그레이를 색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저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캔 머리 부분에 웜 그레이를 사용해준 이유는 캔 안에 음료, 이 포카리스웨트 음료 부분을 완전 그레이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컵도 완전 그레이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와의 차이를 좀 주고자 캔 머리 부분은 다른 색상을 사용해서 섞어서 조금 웜 그레이를 나타내도록 채색을 해줬고요. 네, 그래서 앞부분에 금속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채색을 해줬고, 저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캔이 자세히 보시면 결이 있어요. 금속 결 느낌대로 붓질 방향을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도 보시겠지만 그 묘사할 때도 그 결을 표현해서 묘사를 해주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뒷부분 같은 게 저런 부분에 이제 조금 처리 못하시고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꿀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저 뒷부분에는 이제 정면을 평면으로 사용해서 뒤로 쭉 밀린 어떤 커다란 형태의 캔 윗 뚜껑을 그려준 건데, 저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뒷부분이다 보니까 가장 진한 어둠이라 하더라도 조금 그레이를 섞어서 사용한 뿌연 블랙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물이 이제 내용물이 흘러내리는 저런 음료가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뒤에 비치는 걸 표현을 할 때 걔가 가지고 있는 색상보다 조금 더 밝게 표현을 해주시면 투명한 어떤 게 앞으로 지나갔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방법을. 그래서 저 부분은 이제 내용물은 완전 그레이지만 뒤에 캔이 비친 부분만 파란색으로 살짝 채색 올려줬고, 그리고 캔 부분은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그 캔에 들어간 옆에 있는 글자 또한 greyish yellow 섞은 그레이를 사용해줘서 캔에 들어간 그레이는 모두 다 저색으로 통일을 해줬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하기 위해서 그 색을 사용을 해줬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캔의 덩어리 어둠 영역을 잡아주고 있죠. 붓터치를 살짝 남기면서 채색을 하셔도 되고 나중에 만드셔도 되는데 저는 좀 남기면서 하는 거 추천드려요. 밑색할 때 너무 묘사를 아예 안 만들고 묘사를 나중에 해버리려 하면은 너무 힘들거든요. 그리고 인위적이고 화이트로 묘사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밑색을 할 때 혹시 하이라이트 남기면서 포인트적 묘사를 할 수 있도록 남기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둠을 상당히 좀 세게 잡았는데 앞에 있는 메인 주제 밝음이랑 부딪히는 부분이라서 일부러 더 어둡게 눌러서 앞에 메인 주제를 조금 더 앞으로 뺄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어둠 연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 컵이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그레이를 사용을 해줬죠. 재질 간의 차이를 좀 주기 위해서 그레이 색상 안에서도 조금은 색상 계열을 다르게 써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부분은 내용물, 포카리스웨트 음료가 저 컵에 떨어지면서 생기는 그냥 자유로운 그런 명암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뒷부분에 있는 부분도 그냥 그레이를 사용해서 저렇게 플라스틱 컵 채색을 해줬어요. 저 부분은 나중에 이제 마르고 나서 한 번 더 저 컵 단독 덩어리를 한 번 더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은 마스킹 필름 붙였다가 이제 사용을 다 한 다음에는 마스킹 필름도 이제 떼버려야겠죠.
마스킹 필름이 이제 글자가 있는 프린팅이 된 걸 그려야 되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저 글자를 피해서 칠하기에는 굉장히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저 부분 같은 경우만이라도 붙여놓고 채색하면 훨씬 더 오히려 더 시간 절감을 하실 수 있으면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그냥 쭉 밀어서 칠했던 금속 느낌에서 조금 더 대비를 주면서 반짝이는 느낌, 금속의 반짝이는 느낌 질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하이라이트를 찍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속의 결 있죠? 알루미늄 그 금속 결을 표현하면 조금 더 저 부분에 디테일한 묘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앞이죠. 가장 앞부분이라서 디테일하게 묘사를 많이 해줬습니다. 결을 찍어주고 하이라이트, 반짝이 느낌 찍어서 금속 느낌 물씬 나게 최대한 많이 메인 부분이 손을 많이 가야겠죠. 그리고 물 부분에도 저렇게 하이라이트 찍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물의 외곽도 좀 닫아줄 겸, 물에도 하이라이트가 분명히 생기죠. 반짝반짝해 보여요. 약간 물같이 보이기 때문에 물에도 하이라이트 찍어 주시고, 뒷부분에 있는 저 캔 저 부분에도 결을 만들어 주셔서 조금 더 금속 느낌이 살게끔 묘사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좀 면적이 좀 넓기 때문에 저 부분을 묘사 안 하고 그냥 통으로 놔뒀을 때는 미완성처럼 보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것은 뒤로 살짝 한 발 물러선 물체지만 그래도 묘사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캔의 옆면에도 화이트를 좀 찍어서 묘사를 좀 해주시고, 저거는 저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 컵의 외곽을 조금 더 닫아주면서 화이트로 컵이 앞으로 조금 더 당겨져 보이게끔, 그리고 컵의 저 부분이 앞이다 라는 인식이 있게끔 붓터치로 살짝 뒷부분을 가려주면 조금 더 이렇게 컵의 형태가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겠죠. 그리고 떨어지면서 생기는 물방울 같은 것들, 그리고 저만큼 내용물이 담겨 있다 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화이트로 면적을 먼저 연하게 깔아주고, 그 다음에 물이 떨어지는 묘사 같은 걸 하기 위해서 점도 찍어주고 뿌리기도 해줘서 이렇게 그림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이라는 주제를 나타내기 위해서 위에서 수직 방향으로 중력을 받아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흐르는 내용물을 통해서 이제 흐름을 표현했고, 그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뒷부분이 살짝 비치는 묘사라든지 그런 물의 느낌, 그리고 플라스틱 컵의 투명한 느낌, 그리고 조건에서 제시했던 정면, 옆면, 밑면 이런 거를 사용하라는 걸 충족하기 위해서 다양한 각도로 포카리스웨트 캔을 배치해서 그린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금속 질감, 그리고 플라스틱 질감, 그 안에 내용물의 질감, 이런 것들 세 가지가 나와야 되는, 모두 다 나와서 잘 보여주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다양한 볼거리를 제시하기 때문에 좋은 그림이 될 수 있겠고, 꼭 중요한 건 이제 흐름과 제시되었던 각 다양한 각 면을 보여주시는 게 가장 포인트가 돼야 될 부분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이쯤에서 리뷰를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습니다.